할렐루야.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십육 장 십일 절로 십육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 제목을 봅니다. 답은 하나님의 성도는 어떤 자인가? 네, 먼저 해드렸죠. 하나님의 성도는 첫 번째 헌신하는 자다 그랬습니다. 두 번째는요, 주님의 사랑을 받는 자, 십자가 사랑을 받는 자다. 세상 사람의 사랑 그런 정도가 아니죠. 참 영원한 영적인 사랑을 받는 자다. 하나님의 백성 성도는. 자, 이런 말씀 나누는데 오늘은 또 무슨 말씀인가? 네, 그렇게 하시고 십일, 십이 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내 친척 헤로디온에게 문안하라. 나기스의 권속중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수고한 드루베나와 드루보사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버시에게 문안하라. 아멘. 하나님의 성도는 어떤 자인가? 네, 세 번째요. 내 친척 헤로디온에게 문안하라. 나기스의 권속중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문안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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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다 뭡니까? 명령호식이죠. 또 뭐 주 안에서 수고한 드루베나와 드루보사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버시에게 문안하라. 아멘. 네, 바로 수고하고 또 많이 수고하는 것은 이거 뭡니까? 결국 믿음이 있기 때문에, 믿음이 있기 때문에 믿음이 있어 성령의 도구로 쓰임 받아 하는 수고가 참 수고가 되는 것이죠. 인간 내가 할 것 같으면 그건 겉으로 볼 때는 많이 수고한 것이 보이지만 그건 외식이라고 그랬습니다. 믿음으로 조차 하지 않은 모든 것이 다 죄다. 그래서 바로 서기관 바리새인들이 아무리 열심히 좋은 일을 했다고 하더라도 인간 기준에서는 참 좋은 일을, 그래서 많은 사람에게 존경받고 인정받았지만 믿음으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은 주님 앞에서 저주받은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와 주의를 정말 조심하게 바로 뭐냐 하거든, 사람을 의식하면서 할 것 같으면은 외식하고 위선하기가 쉬운 것이죠. 믿음으로 하는 거, 바로 주님께서는 외식, 외모를 보지 않으시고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믿음으로 아니냐 가장 중요하죠. 또 모든 건 다 수단이죠. 모든 건 주일도 그렇고 세상살이 모든 건 다, 네, 결국 다 수단이고 목적이 바로 뭐냐? 바로 사는 동안에 모든 걸 수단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믿음 갖는 거, 여기 산자가 되는 거. 그러니까 말씀을 우리가 보고 배우고 듣고 주의를 하고 모든 건 다 마찬가지 수단입니다. 그럼 말씀 많이 알았다, 많이 외웠다, 많이 배웠다, 많이 알아서 가르친다, 뭐 주의를 한다. 다 중요하지만 뭡니까? 바로 진짜 목적은 바로 뭐냐?
죽은 영 사는 것이죠. 더욱더 믿음 빨리 받는 것이 목적이죠. 오직 예수, 오직 믿음이죠. 그래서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벗이에게 문안하라. 아멘. 그래서 뭡니까? 이때 수고하는 것은 바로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 많이 수고하는 것인데, 바로 믿음을 받는 게 바로 뭡니까? 믿음 받는 공식은 일단은 인간적으로 수고하고 성의를 보이는 것이죠. 성의, 최선을 다해 성의를 보이고 적당히 눈치 봐가며 하는 것이 아니고 성의를 보이고, 두 번째 뭡니까? 더 중요한 것은 간절한 기도로 도움을 청한다. 왜냐하면 그것 때문에 사단이 방해하기 때문에 외식하기 쉬운 것이죠. 내가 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인간이 내가 하면 안 되지만서도 성의를 보여야 됩니다. 그래서 신문들을 걷게 하시는 것이고, 천국은 침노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냥 있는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그래서 인간적으로 성의를 보이는 최선을 다해 성의를 보이고, 또 간절한 기도로 그분의 도움을 구하는 것이죠. 사단을 방해하기 때문에. 그래서 간절한 기도가 중요하죠. 부르짖는 기도, 여기요. 이때만 최선 플러스 기도가 충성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럼 충성만큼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께서 믿음 받게 해주신다. 네. 그럼 믿음 받을 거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그때는 바로 그동안 내가 말하고 행하고 또 생각하고 이 모든 것들이 뭡니까? 믿음이 없을 때는 사단의 도구로 쓰임 받아서 영이 죽은 자로 뭡니까? 옛사람으로서 사언행의 주체가 사단이었던 것이죠. 내가 믿음 받을 거 같으면 새 사람, 영의 산자가 돼가지고 생명의 영이신 성령께서 사언행의 주체가 되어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뭡니까? 우리는 생각도 말도 행동도 인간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되는 것이죠. 믿음이 없으면 사단이 시킨 대로 나도 모르게 되는 것이고 속는 것이죠. 내 생각 내가 하고 내 말 내가 하고 내 행동 내가 하는 줄로 착각하는 것이죠. 근데 뭡니까? 내가 믿음이 있어 영적 천덕이면 그 뜻은 알죠. 아, 이건 내가 한 것이 아니고 성령께서 하신 거로구나. 철이 점점 점점 믿음이 클수록 확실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뭡니까? 내가 이때 수고한다 하더라도 바로 성령의 도구로 쓰임받아 믿음이 있어가지고 성령께서 나를 도구로 쓰임 하셨기 때문에 많은 수고가 되는 것이죠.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요. 그래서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게 되고 그런 것이죠. 사랑 받게 되는 벗에게 문안하라, 그런 얘기죠. 네, 그 다음에 시편 백이십칠 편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로다. 아멘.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아멘. 무슨 얘기입니까? 바로 인간이 하면 그런 얘기죠. 믿음 없이 인간이 집을 잘 세웠어요. 인생 집을 잘 세웠어요. 했다 해도 뭡니까? 결국은 그 수고가 결국은 헛되다.
왜? 믿음과 관계없기 때문에. 오히려 뭡니까? 인간이 해가지고 할 것 같으면 내가 주인이 아니잖아요. 그 외식이 되는 것이죠. 유산이 되고요. 더불어 마찬가지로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경성함, 아무리 했다 해도 잘 지켰다. 그러니까 내가 집을 잘 지어가지고 평생을 아주 잘, 잘 지어서 잘 지켜서, 네, 그래서 사람들에게 부러움받아 인정받아 한다 해도 내가 할 것 같으면은 결국은 하나님 기준에서는 그게 바로 위선이고 외식이 되는 것이죠. 믿음으로 조차하지 않은 모든 게 다 죄가 되기 때문에요. 그래서 우리가 뭡니까? 세상 살면서 사단한테 너무 잘 속습니다. 그러니까 인간 기준에서 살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믿는 자는 뭡니까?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죠. 그러니까 세상은 상식이 통하지만서도 바로 믿음 안에서는 상식이 아니죠. 비상식입니다. 상식을 초월합니다. 과학을 초월하고 이렇게요. 초과학적이죠, 이렇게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믿음으로 하지 아니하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결국은 헛되고 오히려 죄를 짓는 거고, 외식, 여호와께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사람이 할 것 같으면 믿음으로 하지 않으면 결국은 파수꾼의 경성함 허사다. 네. 오직 믿음으로 사는 거. 네. 네, 그 다음에 십삼 절로 십육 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라. 아순그리도와 블레곤과 허메와 바드로바와 허마와 저희와 함께 있는 형제들에게 문안하라. 빌롤로고와 율리아와 또 네레오와 그 자매와 올룸바와 저희와 함께 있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라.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에게 문안하느니라. 아멘. 네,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라. 아멘. 주 안에서 택하심 받았다. 특별히 택함 받은 것인데요. 밑에 나오니까 나중에 또 봅시다. 택함 받은 입은 루포와 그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라. 바울이 뭡니까? 루포의 어머니를 내 어머니 할 정도로 뭡니까? 아주 하나님 기뻐하시는 가정이죠. 그 다음에 이순, 네, 아순 그리도와 블레곤과 허메와 바들로바와 허마와 저희와 함께 있는 형제에게 문안하라.
빌롤로고와 율리아와 또 네레오와 그 자매와 몰롬, 몰룸바와 저에게 함께 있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라. 아멘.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라. 성도 알잖아요. 하나님의 성도, 거룩한 백성, 하나님의 백성. 그래서 뭡니까? 결국 이런 믿음이 있어가지고 자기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고 어떻게 합니까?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당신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고 우리를 위해서 오셔서 모든 걸 다 주신 것처럼 믿음 안에서 헌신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 주님의 사랑, 십자가 사랑을 받게 되는 이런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라. 그러면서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명령시키죠. 그래서 뭡니까? 내가 최대한 내 성의를 보이면서 간단한 기도 가운데 청석을 해서 청석만큼 믿음을 받으면 믿음만큼 성령께서 하시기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문안 되는 것이죠. 먼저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에게 문안하느니라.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성도는 세 번째 어떤 자냐? 택함을 받은 자다. 마가복음 십오 장 말씀 합독을 합니다. 시작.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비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서 와서 지나가는데 저희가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아멘. 그게 뭡니까? 루포의 아버지가 시몬이죠. 그 다음에 지나가는데 그냥 뭡니까? 그를 억지로 잡아가지고는요, 주님 십자가를 지웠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기준에 볼 것 같으면 참 재수없는 사람이죠. 그런데 뭡니까? 그것도 결국 뭡니까? 재수가 있건 없건 모든 건 다 뭡니까? 하나님께서 주인과 왕이기 때문에 그분 계획 가운데 된 겁니다. 이게요. 특별히 뭡니까? 택함 받은 가정이지요. 그래서 이와 같이 바로 하나님 계획 가운데 그걸 갖다가 루프가 갖다 지나가는데 잡아가지고 십자가를 지우게 해가지고 주님과 함께 고난 동참했기 때문에 그 가정을 축복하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뭡니까? 어떻게든지 좋은 일이라고 좋은 게 아니고 안 좋은 것을 안 게 아니라 바로 뭡니까? 모든 건 다 하나님 계획이기 때문에 범사에 우리는 감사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하나님의 성도는 세 번째 어떻게 하느냐? 택함 받은 자다. 그분이 택해 주셔서 택한 그분의 모든 걸 다 책임져 주시는 것이죠. 정리할 것 같으면 첫 번째 성도는 헌신하는 자고, 두 번째 십자가 사랑을 받는 자이며, 세 번째 택함 받은 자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온 식구 모두 다 이와 같이 거룩한 성도로서 헌신하고 사랑받고 택함 받는 받는 복된 가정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